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지금 엠비엔에서 촬영 보조로 근무하고 있는 김성우라고 합니다. 주로 이제 장비 관리나 촬영을 시작하면은 그쪽 보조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선배님이 이제 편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로 이제 현장에 나가서 어떤 식으로 찍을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그림으로 담아서 찍어야 될지, 저 사람의 움직임은 어떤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영화나 드라마, 조그만한 예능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이제 어? 왜 저런 식으로 찍었을까? 어? 여기선 이 샷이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보는 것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확실히 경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도. 휴대폰이라도 좋으니까 아무 배경이라도 이제 동영상으로 켜서 찍어보고 많이 해봐야 이제 실력이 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미디어의 세계가 점점 더 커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이런 사람이다라는 걸 알릴 수 있는 그런 세계이기 때문에 존재감이 더더욱 짙어지면서 이제 깊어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렇고 더 치열해질 것 같아요. 왜냐면 다들 호기심에 나 유튜버가 될 거야, 아니면 나 방송이 좋아, 방송인이 될 거야, 어? 난 촬영이 좋아, 촬영을 주로 많이 하겠어 라는 그런 사람이 이제 더더욱 늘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남들 눈에는 정말 이게 쉬워 보이고 멋져 보이지만 강자가 아니면 못 살아남는 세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짜 얕게 들어가고 놀 생각으로 할 거면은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까지 <laughs> 해오면서 많이 느낀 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방송정보국제교육원에서 교육운영팀의 대리를 맡고 있는 황의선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 그 방송정보국제교육원은 이천칠 년부터 십 년 이상 국비지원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교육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영상이랑 아이티 분야에 대한 전반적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원 같은 경우에는 각 반의 취업 담임 선생님제를 운영을 하고 있고, 물론 취업에 대한 이력서 피드백이나 개인 면담이나 그 다음에 취업 컨설팅에 대한 부분을 두루두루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교육을 들어가는 학생들도 수업 거의 끝쯤에 포트폴리오나 공모전, 뭐 콘테스트, 뭐 이십구 초 영화제 이런 다양한 준비를 진행을 하고 있으세요. 실제로 이제 수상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직접 이런 교육에 있어서 준비하시는 과정이 취업에 있어서는 저희가 현재 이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취업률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취업 가셨던 분들 보면은 채널에이에 뭐 조연출로 가신 분도 있고, 아니면 요새 오티티라고 해서 왓챠 쪽으로 이제 취업하신 분도 계시고, 다양한 종합편집실이나 홈쇼핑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취업이 되셨어요.
어, 취업에 있어서 많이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는데, 취업은 어쨌든 본인의 어떤 역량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포트폴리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잘 만들어진 포트폴리오가 자신을 이제 기업에다가 소개해주는 얼굴이라고 생각하시고 잘 준비하시면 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친구 열정이 있냐 없냐 정도만 파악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디자인 능력을 어떻게 판단할 수는 없어요.
음.
그리고 그 어린 친구들이 만든 디자인이 더 먹히는 시대가 될 수도 있고, 클라이언트들이 원하는 거를 알려줄 수 있어요.
음. 네.
이거는 꼭 보여줘야 돼, 잘 보여야 돼, 이 기능 꼭 들어가야 돼 라는 거를 알려줄 수 있으나 그거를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가지고는 이제 조언을 할 수가 없는 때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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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쪽이 어렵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는 그냥 아, 수정해주기 귀찮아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분은 사월에 달린 분들에서 그런 마인드만 가지고 있으면은 수정이 몇 번 있더라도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고, 들어온 친구들한테 들어와서 일을 하되 회사 일 하지 말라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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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라리 다음 딴 회사를 갈 때 포트폴리오 준비하는 마음으로 작품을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 일에 치이다 보면 막 날림으로 만들거든요.
음.
직장을 옮겨야 되는데 자기가 여기 쓰리에서 만들었던 작업물을 펼쳐보고 있는데 내세울 게 없으면 그건 잘못 돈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포트폴리오 만드는 마음으로 해라.
음.
음, 우리도 좋고. 전 놀아요. 많이 놀아요.
음.
취미는 많이 가져요. 아주 다른 거에 빠지면은 거기서 뭔가 또 보이기도 해요.
음. 음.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